안녕하십니까. 위장내과 전문의 최명기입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위궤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궤양은 우리 주변에 흔히 발생하는 질환으로서 성인 인구의 십 퍼센트 내지 십오 퍼센트가 위궤양을 한번 앓은 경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위궤양은 위벽에, 위점막에 파손을 일으켜 위벽이 움푹 분화구처럼 파이게 하는 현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위궤양 발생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헬리코박터균의 감염입니다. 이 균은 위에서 지속적인 염증을 일으키고 나아가서 위궤양이 발생하도록 하는 주요 위궤양의 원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진통제, 아스피린, 애드빌, 모트린 등의 약은 위궤양을 발생시키는 다른 중요한 원인입니다. 그리고 흡연, 담배 역시 위궤양의 중요한 원인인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맵고 짠 음식, 커피, 스트레스 등은 위궤양 발생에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되고 있습니다. 위궤양이 발생했을 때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증상은 복통입니다. 명치 끝에 지속적인 통증, 식사 후 통증이 더 심해질 수도 있으며 오밤중에 통증 때문에 일어나거나 잠을 못 이루는 경우도 볼 수 있습니다. 위궤양에서 피를 흘리게 될 때는 내출혈, 그래서 혈토, 그리고 하혈 등의 증상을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위궤양이 장기적으로 지속될 때는 식사를 제대로 못해서 체중 감소 역시 간혹 볼 수 있는 증상입니다. 위궤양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위내시경 검사가 필요한데, 위내시경 검사는 위 점막을 완벽하게 검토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위궤양의 조직검사를 시행하고 동시에 헬리코박터균의 감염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위궤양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일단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된 분은 이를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가지 위험 요소, 진통제 사용, 그리고 흡연 등을 삼가하고, 그리고 위궤양이 아물기 위해서는 산을 제거해야 하기 때문에 시중에서 판매되는 제산제가 추천됩니다. 이들은 펩시드, 젠텍, 타가멧, 그리고 프라일로섹, 프레바시드, 아시펙스 등의 약으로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위궤양 진단에 가장 중요한 것은 위궤양 중 삼 퍼센트 내지 사 퍼센트가 위암 세포를 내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위암이 많은 한인들에게는 이것은 가장 중요한 주의사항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위궤양의 진단이 내려진 후 두 달 후에 치료를 다 끝낸 후 위내시경을 재검진해서 위궤양이 완전히 아물었는지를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서는 조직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궤양은 우리 주변에 흔히 발생하는 질환으로서 헬리코박터균이 주요 원인이며 진통제, 흡연 등이 다른 중요한 원인입니다. 위궤양은 위내시경으로 진단하고 제산제, 또 헬리코박터균 치료로 이를 완치시킬 수 있으며, 한인들은 꼭 진단 후 두 달 후에 재확인을 해서 위궤양이 확실하게 제거 치료됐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위궤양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